너도 맛있겠나?
그래, 맛있겠다. 야, 한대 더 줘.
네, 알겠습니다. 지뢰박지님이라고 부르세요.
뭐라고 어디서 해버려. 빨리 지뢰박지 지뢰.
네, 알겠습니다. 이제 될지 않습니까?
이제 됐군.
여기서 일을 하면 안 되겠어. 옷장에 나가야겠다. 오잉? 난 사파이미양이다. 응? 응? 아군. 이만 자고 있군. 그쵸, 잤나?
누구세요?
일어나잖아. 후식.
응? 응. 어디 있는 거야?
아, 잠들자. 어디 있기는 모르시네. 이 반짝반짝한 눈부실. 자, 삥! 으아, 눈부셔. 삥, 삥. 으아, 삥, 삥, 삥. 으아, 투. 됐군. 힘이 부족해. 다른 것 좀 도와주세요. 부족했어.
내가 도와주지. 호호호호호. 어디 보자. 그렇군. <laughs> 어, 너무 힘이 약했나? 다른 손으로 부탁해요. 빨리 도와주세요.
네, 네. 못했고, 내가 사서 자리를 못했고. 눈 짜고 있군. 삐. 역시 내 힘이 강력하군.
야, 너희들 뭐하냐? 어머, 여기 맛있는 건데.
아, 배불러. 야, 너 치사하게 다 먹고. 나도 먹을 거다. 너 싸울 거다. 후이 삐. 내가 너무 강력했나? 여러분, 누가 더 센지 알아봐 주세요. 뿌이뿌이.